분열된 자기. 두 번째, 이인화는 타인이 지나치게 지겹거나 지나치게 불쾌할 때 그 타인을 어, 다스리는 한 수단으로 널리 사용되는 기법이다. 더는 타인의 감정에 반응할 수 없을 때 그 타인을 아무 감정이 없는 사람으로 여기고 그렇게 대할 준비를 하는 것이다. 정신증 환자들은 자신이 다소 개성을 박탈당했다고 느끼기도 하고 타인의 개성을 박탈하기도 한다. 그들은 끊임없이 타인들이 자신의 개성을 박탈할까봐 두려워한다. 타인을 물건으로 바꿔놓는 일은 타인에게는 사실상의 석화다. 그것 취급을 받으면서 얼굴에서 피가 빠지듯이 타인의 주체성은 빠져나간다. 참된 죄책감과 거짓 죄책감. 이제 우리는 피터가 지배당한 죄책감과 그에 따른 결과를 더 자세하게 고려해야 한다. 우리는 피터가 어색하고 뻔하다고 느꼈을 뿐만 아니라 단지 애초에 세상에 있다는 것의 죄책감을 느꼈음을 기억한다. 이 단계에서 피터는 자신이 생각했거나 행동한 것에도 제, 죄책감을 느끼지 않았다. 피터는 자신에게 공간을 차지할 권리가 없다고 느꼈을 뿐. 정신증의 발현은 사물들이 산산이 부서진다. 중심을 지탱할 수가 없다. 무질서만이 세계 위에 흐트러진다. 스물다섯 살 된 여성이 꿈을 꾸었다. 꿈에서 여성은 자신의 다섯 식구들을 위해서 저녁 식사를 준비했다. 여성은 막 저녁을 차리고 저녁을 먹으려고 부모와 남동생들 그리고 여동생들을 불렀다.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자신의 목소리만 깊은 동굴에서 울리는 메아리처럼 돌아왔다. 여성은 갑자기 그 기이한 집이 텅 비었음을 발견했다. 외로울 때의 불안은 기혼 여성은 현재 거리에 나가서 두려워하는 것이 뭐냐? 광장 공포증이 문제다. 두려워하는 것. 자기 신체는 거짓 자기 체계의 수준이지만 개인은 이 체계가 단지 신체적인 활동만을 넘어서서 구체화하고 확증, 확장된다고 생각한다. 신체는 대부분 그 개인의 내적 어, 자기가 어, 자기의 한 표현이 아니라고 부인하는 어, 개인 존재의 모든 측면으로 이루어져 있다. 게다가 제임스의 경우에 그랬듯이 개인은 자기가 점점 배타적인 환상관계로 물러나고 이런 거. 응. 체계화된 또 체계화되지 않은 자아, 조현병, 자기의식 피터, 에, 체화된 자기와 체화되지 않은 자기, 체화된 자기와 체화되지 않은 자기. 사람은 어떻게 체화되느냐에 따라서 완전 <clears throat> 사기꾼 같은 사람의 어떤 습성이 나오고 또 어, 진실에 대해서 체화되어진 사람이 있고 요즘 현실에서 그렇게 볼 수도 있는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거짓 자기 체계의 특성에 대한 이 존재 양식의 성과는 다음과 같이 요약할 수 있다. 거짓 자기 체계는 점점 광범위해진다. 거짓 자기 체계는 더 자율적인 체계가 된다. 강박적인 행동의 파편들에 시달리게 된다. 거짓 자기 체계에 속한 모든 것은 점점 생기가 없어지고 비현실적이 되며 거짓되고 개성이 없어진다. 체화된 자기와 <clears throat> 체화되지 않은 자기. 모든 사람은 어, 자신이 자기 몸과 함께 있거나 몸 안에 밀접하게 있다고 느낀다. 심지어 가장 체화되지 않은 사람도 그렇게 느낀다. 사람은 자기 몸이 살아있고 실제하며 현실적으로 느끼는 한 자신이 살아있고 실제하며 현실적이라고 어, 느낀다. 음... 만지기, 흉내내기, 모방하기, 마법적인 형태로 현실을 훔치기. <clears throat> 어떤 것이 있나? 이제 우리는 회복 단계에 있는 한 미국인 환자가 제공한 조현병적인 어, 질환에 대한 정선된 서술로 우리의 설명을 공고히 할 것이다. 이 환자는 두 미국인 저자 헤이워드와 테일러가 보고한 환자로 두 저자 중에 한 사람에게 심리치료를 받았다. 그들은 다음과 같이 말한다. 조현병 환자의 자기와 거짓 자기. 그들이 나를 때릴 수는 있었지만 실제로 내게 어떤 손상도 입힐 수 없었다. 즉 그의 몸에 입히는 어떤 손상도 실제로 그를 상하게 하지는 못했다. 예를 들어서 소크라테스가 선한 사람에게는 어떤 해도 저지를 수가 없다고 주장할 때 그런 태도가 지혜의 극치가 될 수 있음은 당연하다. 세상에서 그와 그의 몸은 해일이 되었다. 그런 상황에서 그는 보통 어, 훨씬 덜 두려웠다.
잡초밭의 유령, 만성조현병 환자에 대한 연구는 진실은 모든 동정을 넘어서기 때문이다. 체화되지 않은 자기, 이 상태에서 개인은 자신이 몸과 결별되었거나 몸에서 분리되었다고 느낀다. 즉, 몸이 그 개인 자신의 존재의 핵심이 아니라 세계 속에 있는 다른 대상들 중에서 한 대상이라고 느끼는 것이다. 그 사람은 몸을 개인의 진정한 자기의 핵심이 아니라 거짓 자기의 핵심이라고 느낀다. 임상정신적인 용어로 말하면 졸리는 이인화, 비현실감, 환청, 환상, 정서의 피폐 등을 경험했다. 자신이 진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 문제라고 말했다. 졸리는 어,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었다. 졸리의 삶에는 행복이 없었고 행복을 찾으려고 노력했다. 졸리는 비현실적이라고 느꼈고 그녀와 다른 사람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장벽이 있었다. 졸리는 공허했고 음, 이렇게 타인들과 어떤 종류의 관계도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위협으로 느끼기 때문에 자기는 숨어있고 고립되어 있을 때만 안전하다고 느낀다. 물론 그러한 자기는 타인들이 있든 없든 언제든지 고립될 수가 있다. 하지만 이것은 효과가 없다. 조현병 환자보다도 자신이 더 취약하다고 느끼거나 타인의 시선에 노출될 가능성이 더 크다고 느낄 사람은 없다. 그가 타인들에게 자신이 어떻게 보일까 심각하게 의식하지 않는다면 음, 조현병. 조현병 환자는 타인을 사물로 바꾸어 이 사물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이인화 또는 <clears throat> 대상화 어, 하거나 타인을 무관심하게 대한다. 타인에 대한 이인화와 또는 무관심한 태도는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지만은 완전히 동일한 것은 아니다. 우리는 이인화된 사람을 이용하거나 조작하고 영향을 줄 수 있다. 앞에서 말했듯이 하나의 사물에는 자신만의 주체성이 없다. 따라서 그 의도들이 상반될 수 없다. 이것이 한 사람과 대립되는 한 사물의 본질적인 특성이다. 무관심한 태도를 지닐 때 우리는 사람이나 사물을 무심하고 냉담하게 대한다. 한 조현병 환자의 임상적인 전개를 보면 에, 생애 초기에 대한 적절한 설명을 찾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다. 어떤 조현병 환자 개인의 삶을 개별적으로 조사하는 것은 독자 연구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다. 여러 인터뷰 과정에서 얻은 어, 그래서 심지어 이른바 역동적으로 지향된 삶조차도 실전적인 분석에 필요한 또 중요도를 거의 제공하지 못한다는 것은 아무리 강력하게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면접한 <clears throat> 다양한 사람들은 각각 줄리의 삶에 대한 자신만의 관점이 있었지만 줄리의 삶을 세 가지 기본적인 상태 또는 단계로 볼 수 있다는 데는 모두 동의했다. 줄리의 삶에는 다음과 같은 때가 있었다. 환자는 착하고 정상적이며 건강한 아이였다. 하지만은 점차적으로 나쁜 아이가 되었고 큰 고통을 초래하는 일을 하거나 말했다. 이런 일들은 대체로 환자가 버릇이 없거나 불량하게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되었다. 결국 이것은 모든 한계를 넘어서게 되었고 사람들은 환자가 완전히 미쳤다고 생각을 했다. <clears throat> 줄리는 결코 까다로운 아이가 아니었다. 줄리는 실제로 젖을 달라고 운 적이 없다. 필사적으로 젖을 <clears throat> 빨지도 않았고 젖병 하나를 다 비운 적도 없다. 줄리는 항상 투덜대고 까다롭다. 체중이 매우 빨리 늘지도 않았다. 나는 줄리가 아무것도 원하지 않았지만 결코 만족하지도 않는다고 느꼈어요. 여기서 우리는 <clears throat> 이브의 갈망과 탐욕을 결코 표현하지 못한 아이에 대한 묘사를 본다. 원기왕성하게 흥분해서 울며 힘을 어, 다해 <clears throat> 자연병 상태의 내적 자기는 여러분은 세상의 고통에서 한 발 물러설 수 있다. 이것은 여러분이 자유로이 할 수 있고 여러분의 본성과 일치하는 것이다. 그러나 바로 이 음, 어, 물러섬이 당신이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고통일 것이다. 물러선다. <clears throat> 그 편집증 환자에게는 특정한 박해자들이 있다. 누군가 그 환자를 반대한다. 그의 뇌를 숨쉬려는 음모가 진행된다. 환자의 침실 벽에는 숨겨진 기계가 뇌를 부드럽게 하는 정신관성을 어, 광선을 방출하거나 잠든 사이에 전기 충격을 보낸다. 내가 설명하는 이 사람은 이러한 단계에서 현실 자체에 의해서 박해를 받는다. 있는 그대로의 세상, 있는 그대로의 타인들이 곧 위험이 된다. 있는 그대로 <clears throat> 젖을 뗄 때도 별 어려움이 없었다. 아기가 처음으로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하며 활발하게 생기가 어, 용모, 자기, 비현실적인 자기 이렇게 에, 자기가 이 공석적인 어, 전능함과 자유에 더 많이 빠질수록 현실에서는 약해지고 무력해지고 속박된다. 전능함과 자유의 환상은 어, 환상 안에 있는 자신의 다듬이라는 마법의 원 안에서만 유지될 수 있다. 그리고 이러한 태도가 현실의 사소한 침입으로 사라지지 않게 하려면 환상과 현실은 떨어져 있어야 한다. 사르트르는 이 분열을 상상의 심리학 어, 천구백오십 년도에서 매우 훌륭하게 표현한다. 상상의 심리학. 우리는 우리 안에 두 개의 뚜렷한 자기를 인식할 수가 있다. 겠네요. 자기 몸과 타인이 아니라 자기 몸과 타인. 그러므로 자기는 실제 사물과 실제 사람들과 직접 관계를 어, 맺지 못한다. 이런 일이 환자들에게 일어날 때는 환자는 자신의 실제성 또 정체성에 대한 자기의 감각을 보존하기 위해서 계속 투쟁한다. 세상과 자기의 현실은 자기와 타인의 직접적인 관계에 의해서 서로 어, 강화된다. 음. 이렇게 정이인화. 기저귀를 벗었는데 그때부터 깔끔했다. 아, 줄리는 생후 십오 개월 만에 신체 통제력의 어, 조속한 발달을 조현병 환자들에게도 발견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니다. 하지만 이런 점에서 조현병 환자들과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에, 비교하는지는 알려져 있지 않다. 자녀들이 나이에 비해서 빨리 걷고 또 뭐 이렇게 빨리 활동, 또 내장과 방광 기능이 발달하고 말하고 용기를 어, 이렇게 그렇게 사랑스러웠다는 말은 조현병 환자의 부모들이 정말 자주 어, 한다. 근데 굉장히 좋은데 왜 이렇지? 이렇게 되는 건가요? 음, 굉장히 빨랐는데 줄리에서 줄리라는 줄리는 인형 하나를 소중히 여겼는데 어머니는 이제 줄리가 그 인형으로부터 벗어나야 한다고 느꼈다. 인형의 애착이 컸군요. 음, 인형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야기할 기회가 있을 것이다. 어머니에 대해서 줄리 비판은 끝이 없었고 어, 항상 같은 주제였다. 줄리는 어머니가 자신을 원하지 않았고 사람이 되도록 하지 않았으며 숨도 못 쉬게 하고 질식시켰다고 비난했다. 줄리는 어머니에게 욕을 퍼부었다. 하지만은 자신이 원하면은 다른 사람에게는 매력될 수 있었다. 지금까지 우리는 줄리와 그녀 어머니의 관계만을 고려했다.
참 한 배에서 나온 자식이라도 이렇게 갈등으로 변한다면 참 고통이 보통이 아니겠네요. 이 단계, <clears throat> 나쁜 단계. 열다섯 살부터 줄리 행동은 변했다. 그렇게 착한 아이였던 줄리가 나쁜 아이가 되었다. 이때도 줄리의 어머니 태도는 달라지기 시작했다. 이때도 음, 전에는 줄리가 가능한 많이 자신과 함께 있는 것이 옳고 적절하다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줄리에게 밖으로 더 많이 나가서 친구들 사귀고 영화도 보고 춤도 추고 남자친구도 사귀라고 몰아대기 시작했다. 환자는 이 모든 일을 완고하게 거부했다. 대신에 줄리는 앉아서 아무 일도 하지 않거나 어, <clears throat> 사회성이나 인간관계나 모든 것이 어렵다는 거죠. 이게 에, 세상에는 폭력적인 상상을 하는 상상의 가학 어, 성애자와 피학 성애자 같은 사람들이 있다. 매 순간 우리의 상상의 자기는 산산조각이 나고 또 현실과 접촉하면서 사라지고 실제 자기에게 그 자리를 양보한다. 실제 자기와 상상의 자기는 본래 공존할 수가 없다. 그것은 완전히 환원할 수 없는 감정과 행동이라는 두 대상의 문제다. 그래서 개인들이 상상의 삶을 사는 것을 선호하는지 또는 현실의 삶을 사는 것을 선호하는지에 따라서 사람들을 두 가지 큰 범주로 분류해야 한다. 그런데 상상의 삶을 선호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이해할 필요가 있다. 상상의 삶을 사는 것을 선호한다는 것은 어떤 사물을 다른 사물보다 더 선호하는 것 같은 문제가 전혀 <clears throat> 아니다. 전혀 아니다. 환상과 현실 사이에 열린 쌍방향 순환이 없으면 환상 속에서 무엇이든지 가능해진다. 환상의 파괴성은 보상하기 위해서 복구하려는 소원도 없이 지속된다. 보상을 유지하고 보상하는 것을 촉구하는 죄책감이 절박성을 상실하기 때문이다. 이처럼 환상의 파괴성은 세상과 자아가 환상 속에서 먼지와 재로 바뀔 때까지 억제되지 않은 채로 맹렬하게 지속될 수 있다. 조현병 환자의 상태에서 세상은 폐허가 되고 자기는 죽는다. 아무리 광란의 활동을 많이 해도 거기에 생명을 되찾아올 힘은 없다. 음, 우리는 나중에 줄리의 정신증에서 줄리를 통해서 나쁜 엄마가 많이 행동하고 말했음을 보게 될 것이다. 줄리 어머니는 자신이 인형을 파괴했다는 사실을 인정했다.
줄리의 실제 어머니가 그 인형을 파괴했다면 사건은 덜 비극, 비극적이었을 수도 있다. 이 단계에서 줄리의 온전한 정신의 조각들은 실제 어머니에게 나쁜 감정을 품을 가능성이 있는가에 달려 있었다. 건전한 방식으로 이러한 일을 못하는 것은 조현병적인 정신증의 원인이 되는 요소들 중의 하나였다. 어, 그래서 헤겔은 행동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한다. 행동은 단순하고 결정적이며 보편적인 것이다. 추상적이고 어, 독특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 행동은 살인, 도둑질, 선행, 용감한 행위 등이며 그것이 어떤 것인지 말할 수 있는 것이다. 행동은 이러이러한 것이고 행동의 존재는 단지 상징이 아니다. 사실 자체다. 행동은 이것이다. 개별적인 인간은 바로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이다. 그 행동이 존재한다는 단순한 사실에서 개인은 <clears throat> 타인들에게 자신의 참모습이 되고 특정한 일반적인 성격을 음, 이렇게 하게 된다. 더는 단지 이것이나 저것으로 어, 타고나거나 간주된 무엇이 아니라 또 의심할 여지 없이 그는 마음의 형태로 거기에 놓여 있지 않다. 그러나 그것은 존재로서의 그의 존재에 대한 질문이 되고 몸의 형태와 행동이라는 두 가지 존재가 서로 격돌할 경우에 각각은 자신이 그 사람의 진정한 현실이라고 주장하지만 그 사람의 인상이나 체형이 아니라 그 행동만을 개인의 진솔한 존재로 보아야 한다. 행동은 그 사람이 행위를 통해서 전달하려고 한 것이나 그 사람이 자신이 할 수 있다고 추측했을지 모르는 것을 표현할 것이다. 마찬가지로 다른 한편 그 행위의 내적인 가능성, 능력 또는 의도가 서로 대치할 때 음, 내적 자기였던 것처럼 보이는 것에서 파생된 것도 있었다. 이것은 거의 완벽하게 순수한 가능성으로 휘발되어 버렸다. 마지막으로 앞서 말했듯이 그녀가 가여울 정도로 겁먹고 거의 에, 들리지 않는 소리로 말했지만 다른 어느 때보다도 더 본인이 직접 말하는 것처럼 보이는 시기가 있었다. 이제 음, 사람이 좀 변화가 왔다 갔다 하는군요. 예, 음, 자기 자신과 그 안에서의 복잡한 이런 것을 표현하는데 여러 가지로 어, 내용을 모르지만 뭔가 복잡하다 하는 것을 느껴봅니다.